안녕하세요. 리얼템픽입니다. 남자들의 로망이 바로 드론과 RC카이죠. 오늘은 RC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프로드 RC카 대형 수륙 양용 팔륜 구동 무선 조종카입니다. 이 제품은 물과 육지를 모두 주행할 수 있는 수륙 양용 기능이 특징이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고성능 RC카입니다. 팔 개의 바퀴가 독립적으로 구동되며 험한 지형에서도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합니다. 회전 주행과 방향 전환이 자유로워 물놀이용 알씨카로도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며 방수 설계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검은색과 노란색 중 선택 가능하며 가격은 사만 육천 원으로 가성비가 매우 우수합니다. 현재 무료 배송 혜택이 제공되며 빠르면 일주일 안에 도착 가능합니다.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물에서도 잘 달려서 놀라웠다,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같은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물놀이 시즌에 딱 맞는 알씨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상품 정보와 구매처 링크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